하나. 자, 할게요. 자, 그래프와 직선 fx의 그래프가 다 다음과 같은 조건을 만족시킨다.
그 주기 P요.
오, 가의 조건은 주기가 P다. 이제 이 정도는 알아줘야 된다.
네.
자, 나의 조건은 뭐예요?
이걸 나하고 다를 이해 못하겠어요.
나의 조건은 네.
그냥 그림을 그려.
2분의 파이가 그리고.
여기까지 그리면 코사인 4x의 그래프를 그리고요.
네네.
다의 조건은요?
다는 2분의 파이에서 파이까지요.
네.
그게 저거 그래프.
파이까지?
네.
여기 이놈의 그래프를 이만큼 올리고 x축 대칭, y축 대칭을 시킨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네네.
그죠? 자, 이거 어려우니까 잘 보세요. 주기가 P다. 주기가 얼마냐, 그럼? 주기가 얼마라고? P가 아니라
2분의 파이요.
그 밑에 적혀있지? 파이라고. 양수 P의 최소값은 P라고.
아, 그러네요.
됐나요?
근데 최소값이 파이지.
자, 네.
최소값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사인의 주기 얼마야?
파이.
사인의 주기 얼마야?
2파이.
왜 2파이야? 이렇게 보면 4파이일 수도 있잖아.
그 처음 시작해서 끝.
다시 자기 자신이 돌아온 놈의 최소값이 2파이라는 거야. 그 주기라고 얘기하는 거고. 됐음? 자, 합니다.
아, 그럼 최소라고 했을 때 파이요.
합니다. 0에서부터 2분의 파이까지는 뭐라고? 코사인 4파이죠.
네.
4x.
네.
코사인 4x의 주기는
2분의 파이.
뭐?
2분의 파이.
2분의 파이야?
네.
근데 나는 2분의 파이까지 갈 거지 그럼.
네네.
네.
어? 코사인
4, 4x.
4x의 범위가 뭐라? 주기가 얼마라고?
4분의 2파이잖아요.
맞아.
2분의 파이잖아요.
어, 맞네요 그럼. 그럼 2분의 파이 여기 잡고.
살짝 조금만 내리면 돼요.
그러면 여기 1이라고 생각했을 때 그쵸?
형아 졸리면 그냥 자.
여기가 4분의 파이고 여기가 4분의 파이고 이렇게 올라오면 되겠네요.
2분의 파이.
네.
여기까지 됐니?
네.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고요. 됐어요? 자, 그 다음에 2분의 파이에서 얘를 무슨 축 대칭하는 거야? Y축 대칭시키죠.
아, 저거요.
X축 대칭시키는 거죠?
네, 네,
네네.
맞습니까?
네.
X축 대칭시킨 다음에 그래프를 이만큼 올라가는 거죠.
그럼 똑같은 게 위로 위로 올라간 거.
네.
X축 대칭시키면 그래프는 이렇게 생겨야 되는 거야, 그치?
네네.
얘를 이만큼 올리면 여기에 겹쳐지죠?
네.
네, 그럼 여기다 그걸 달아주면 되겠네요.
아, 똑같구나, 그러면.
됐습니까?
근데 범위가 다른데요?
요 놈의 그래프는 어떻게 생기면
2분의 파이에서 파이까지.
이렇게 볼록 올라가게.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죠?
아니지 않아요?
이거 맞아.
맞아.
이어서 그려주잖아.
이렇게.
이어서.
응.
원래
됐어요? 여기 얼마다? 파이다.
아, 그렇구나.
여기까지 가능?
네.
네. 여기 이 값은 얼마겠죠?
2에서 올라갔으니까 3.
오케이. 좋아. 잘했어요. 자, 근데 내가 구하고 싶은 건 뭐야? y분은 파이 분의 3x지?
분의 3, 3 있어요. 이거의 주기는 아, 없구나.
자, 얘는 1차 함수죠.
모르구나. 네네.
맞아요. 네. 그러면 이 값이 얼마일 때 이놈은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고, 됐어?
네. 예.
얘의 값의 최대값이 3이잖아. 그럼 얘의 값이 얼마?
아, 이거네요. 파이 콤마 3이네요.
네, 파이일 때 3을 지나겠죠?
네네.
네, 그럼 파이 1을 지나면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그럼 끝났네. 하나, 둘, 세 개.
근데 이렇게만 보는 게 아니라 어디까지 보는 거야? 반대쪽도 봐야 되는 거죠.
어, 네.
맞아요. 그럼 반대쪽은 그래프 어떻게 그려지는 거니?
반대까지 봐야 돼요?
그럼요. 주기가 얼마야?
파이구나.
파이잖아. 맞아.
네.
그럼 다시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면 돼.
아, 저는 범위만 생각하는 줄 알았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돌아가면 돼. 무슨 말인지 알겠냐?
네네. 그러니까 범위만 보고 그리는 건 저 그래프고.
뭐 됐어?
네.
그럼 얘가 다시 마이너스 3이 나오는 좌표는 어디란 거야?
한 개 더 있네요.
마이너스 파이 넣으면 되니?
네네.
마이너스 파이 넣으면 뭐가 나온다고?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이 나오는 건데 마이너스 3이면 여기 있는 거잖아.
한 개 더 만나, 안 만났네.
맞아요.
<coughs> 여기서 만난 점의 좌표가 없네요.
한 세 개.
마이너스 1인 거니까 여기가.
네.
됐어? <coughs> 형 저쪽으로 옮겨.
그 자리가 제일 추워. 내가 맨날 추워하잖아.
그럼 여기서는 뭐야? 교점의 개수는?
2, 3.
네. <coughs> 그 다음.
그럼 세 개인 거예요?
네? 네. 자, 8번에 2번.
니은.
8번에 니은. 8번에 문제가 뭐야?
저희 주기가 2 아니에요?
주기가 2인 거예요? 네.
오.
그러면 기역은 맞아 아니에요?
2분? 맞?
맞아요?
2분의 파이가
가요.
니은은요?
이거 안 맞는데.
니은은 주기가 얼마짜리?
주기가 2파이분의 2파이가 1이요.
주기가 1이야? 맞아. 주기가 1짜리면 주기가 2짜리랑도 같은 거잖아.
그럼, 아, 그래요?
자, 사인의 주기는
2파이.
최소가 2파이라는 거야. 다시 돌아올 때까지. 자, 그럼 얘가 4파이라고 해도 돼요, 안 돼?
돼요.
돼요. 그죠? 6파이라고 해도 돼요, 안 돼요?
돼요.
돼요. 그런 식으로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니은도 가능한 거죠. 됐어요? 네.
음.
여기서는 뭐 최소 얼마다 뭐 이런 게 없잖아. 그치?
네.
그냥 두 번 돌았을 때 자기 자신이 나오는지 확인을 하라 그런 거잖아. 네. 그런 얘기를 하는 거니까요. 그 다음에 10번.
10번 질문인 사람?
전 맞았어요.
진영이요.
진영? 한다.
네.
이거 직각삼각형.
네.
네.
직각삼각형인 거 알고. 100원 이거 어떻게 맞았냐?
잘 맞았어요.
알파, 베타죠. 됐어. 자, 진영아, 여기서 보면 생각나야 되는 건?
직각.
직각 말고.
알파 플러스 베타는
외심. 아.
90 2분의 파이.
됐어요? 네. 그럼 거기서 3알파 플러스 3베타는 뭐라고 돼 있는? 4알파 플러스 3베타는 어떻게 바꿀 수 있니?
베타를 넘길까요?
자, 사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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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똑같이 묶일
사인 어떻게 쓸 수 있다?
100원 제대로 풀었네.
수 있는 거.
사인이 어떻게 쓸, 자, 알파 플러스 베타가 2분의 파이야.
네.
그럼 거기 나와 있는 그 값은 어떻게 쓸 수 있다?
알파 플러스 3베타.
조용히 하고.
그걸 3을 곱한 다음에 알파를 더해요.
그렇지. 그럼 2분의 3 알파 플러스 2분의 3 파이 플러스 알파다. 됐죠? 자, 이거 어떻게 예쁘게 바꿔주는지를 보는 거잖아요. 자, 어떻게 생각할까요, 이제?
그 파이를 빼요.
파이를 뺄 수 있니?
아니지, 2분의 2파이.
정확하게. 그렇게 더듬거리면서 찍어서 얻어걸리는 거 말고 정확하게 얼마를 뺀다?
360.
그리고 그걸 얼마를 뺀다라고 하는 거라고, 그걸.
2파이.
그렇지. 그러니까 네가 처음 말한 것처럼 파이, 2분의 파이, 파이 이런 식으로 말하지 말고 한방 2분의 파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지. 네. 여기서 이 파이를 빼버리면, 나도 실수했네. 이 파이를 빼버리면 얘는 상관없잖아, 그렇지? 맞아요. 그럼 얘는 뭐가 돼요? 사인 마이너스 2분의 1 파이 플러스 알파가 되겠죠. 됐어요?
마이너스.
자, 좋아. 그 다음에 진영 어떻게 할까?
마이너스를 앞에 빼고
오케이. 사인은 마이너스 되면 어떻게 되니?
이게 y 좌표니까 그걸로 돼요.
그럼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가 앞으로 나와요.
그렇지. 마이너스 사인에 뭐 2분의 1 파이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되죠. 됐어요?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랑 같은 거예요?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
그렇지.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 얘랑 같은 거죠. 됐어요? 그럼 코사인 알파는 이거에 대해서 이거분의 이거니까 피타고라스 써서 끝.
다음 11번 100원 질문이었어요.
예.
요거 우리 그 쌤 같은 데서도 많이 본 문제의 내용이긴 합니다. 아시겠죠?
네, 한번 본 적 있는 것 같아요.
네. 내가 말하잖아, 항상. 문제의 유형은 그렇게 새로 태어나는 게 많이 없다고. 다 표현만 바뀌는 거라고. 그림만 좀 바뀌고.
근데 11번에서요.
네.
이 동경 표시할 때요.
자, 일단 11번 한번 볼게요. 네. 자, 문제에 그 뭐 원 그리고 사각형 그려져 있는 거지?
네.
그 다음에 사각형, 이게 정사각형인 거야?
네네.
몰라, 이씨. A, B, C, D 라고 했고, 자, OA를 나타내는 동경의 크기라고 했잖아. 거나
그럼 어디로 해야 돼요?
여기가 알파 이렇게,
아, 그럼 베타는 이거겠네요. 알파까지 더한 알파까지 포함해서.
여기는 여기가 베타. 됐나요?
네네.
네. 그 다음에 뭐 감마 델타라고 얘기했죠?
네.
네. 여기가 뭐다?
7학번이
이변의 길이가 감마 이렇게 돼서 마지막 여기가 델타다.
그러니까 2까지.
뭐 델타는 여기 쓸게요. 헷갈릴 수 있으니까.
네.
됐나요?
그럼 표현을 할 때 베타는 저기 90도 맞죠?
네. 네. 그쵸.
그럼 베타는 알파 플러스 2분의 파이.
네, 맞아요. 자, 알파라는 각이 있고 베타라는 각이 있는데 베타는 뭐다?
알파 플러스 2.
2분의 파이 플러스 알파다 라고 표시할 수 있어요. 그죠? 맞니? 네. 그 다음에 베타, 감마.
감마는 베타 플러스 2분의 파이.
감마는
베타 플러스 알파 플러스 파이네요. 알파 플러스 파이. 왜냐면 알파 저희가 막꼭지가 아니 뭐라 해야 되지?
감마 마이너스 알파가 얘가 파이 아니냐?
네네.
이렇게 쓰면 안 될까요? 그래도 되죠? 나는 대칭성 이걸 좀 이용하고 싶을 것 같은데. 그치?
네네.
네. 그 다음에 뭐 알파가 나중에 베타랑 만나면 이것도 같이 그냥 비빌 수 있으니까. 자, 델타는 어떻게 돼요?
와,
델타랑은 뭐랑 180도 차이 나는 거냐? 베타랑 180도 차이 나는 거지?
그러네요.
맞아?
네.
네. 빼기 뭐가?
네.
베타가 파이다. 뭐 요 정도 써놓고 필요하다면 얘를 좀 비벼볼게요.
네. 아, 이건 이거에서.
네. 됐어요?
네.
자, 그러면 사인 알파 플러스 사인 감마죠?
네.
네. 사인 알파 플러스 사인 뭐야? 감마. 감마를 뭐라 그랬지? 자, 감마 대신에 뭘 쓸 수 있어?
알파 플러스 파이.
네, 여기 대신에 감마 대신에 알파 플러스 파이. 네.
근데 그게 이제 사인 마이너스 알파겠죠. 더해서 180이니까.
뭐?
더해서 180은 마이너스 붙어도 안 붙어요, 마이너스.
이게 더해서 180이냐?
네. 사인 마이너스 알파는 오른쪽 거, 오른쪽 거.
이거?
네.
아, 마이너스 알파.
네, 사인 마이너스
아, 사인은 더해서 안 바뀌니까. 그럼 얘는 뭐 하라고? 사인 마이너스 알파인데 사인은 마이너스 해주면 네, 이게 마이너스로 플러스로 바뀌니까 0.
마이너스 알파인데 바뀌어요. 바뀌어요. 0이겠네요.
이런 식으로 기역, 니은, 디귿 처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할 수 있어요.
이게 질문이었던 사람은.
저요.
됐나요? 네.
다음 12번.
12번은?
저요.
오케이.
형우 16번 질문이라고?
야, 12번 이거 새끼야 기본 문제에 있었던 거랑 똑같네 이씨.
이거 코사인 바꾸면 되는 거예요.
사인 x 플러스 a 플러스 1에 코사인이 뭘로 바꿨어?
그 코사인을 바꿨어요. A 플러스 1 t요.
네?
A 플러스 1이요. A 플러스 1.
아, a 플러스 1 그래.
네.
이거에 사인 이렇게 된다, 다닌다는 거잖아.
아니, t는 치환한 거예요.
네, 플러스 b 됐니?
네.
그러면 새끼야 얘를 치환한 다음에 네가 그럼 얘가 이거를 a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1에 t 플러스 b가 되는 거 아니야?
예. 예. 아, 그렇게 치환해야 돼요?
이거 풀지 않았어 같이?
같이 안 풀었을걸?
같이 풀었어요.
이거 아니, 이거 같이 안 풀었어.
이건 고난도인데.
야, 여기서 같이 푼 문제 15번이랑 5번이랑 뭐
15번은 우리 그거잖아.
아무튼 건아
1, 1, 2, 5, 15밖에 안 풀었어.
예.
간다.
네.
자, a는 뭐해? 음수야, 그치?
네.
근데 얘가 가지는 값은 항상 양수 값이잖아.
그렇죠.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1은 허수의 값을 가질 거니까 뭐 그래프 그려보셔도 되고요.
네.
그러면 얘는 기울기가 음수이고 1차인 함수대.
네.
맞아? 근데 t의 범위가 뭐에서부터 뭐까지야?
1에서 마이너스 1에서 1.
그러면 네가 1차 함수 기울기 양수짜리인 거 그려 임마.
네.
그러면 뭐일 때? 1일 때 최소고, 1일 때 마이너스 1일 때 8, 1일 때
마이너스 6. 1일 때 마이너스 아니, 아니죠. 네, 마이너스 1일 때 6, 6이고 1일 때 8.
반대지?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6, 1일 때 8 이렇게 나오겠네.
네. 아, 저는 그거 a제곱 t 플러스, 그러니까 t에 관한 걸로 했나 봐요.
뭐로?
A에 관한 2차 방정식으로 했나 봐요. 그래서 t는 2분의 1.
A는 상수야.
네네.
T가 변수야. 됐어?
그래서 네네.
네. 이거 넘어가도 되죠? 계속 해볼까요? 자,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뭐가 된다고?
T 플러스 6이요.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 플러스 b는 얼마?
아, 그렇게 하구나.
마이너스 6이지.
네.
그 다음에 1 집어넣으면 1 집어넣으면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1 플러스 b는 8.
자, 이렇게 나와요. 그쵸? 그럼 b가 얼마예요? 두 개 더해주면 b는 1.
2. 1이네요. 2b네요.
맞아요.
네.
B는 1. 그죠?
네네네네.
네, 따라서 b가 1이니까 얘랑 b가 1이면 어차피 결과값은 같은 거지. 네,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서 얘가 6 되는 거죠.
네.
네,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6은 0 이렇게 되는 거죠. 방정식 푸는 거니까.
네네.
가능?
예.
네, 그럼 얘는 2, 3에 여기 이렇게 마이너스겠네요.
A 플러스 3, A 마이너스 2. A는 마이너스 3 또는 2.
네, 근데 a가 음수라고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3.
왜 마이너스 2지 답이?
어? 잘못했나 보요, 그거를.
쌤, 그 a제곱 플러스
아, A랑 B랑 더한 건 문제니까.
a 플러스 1을 t로 치환하고 sin x를 x로 보면 풀 수 있지 않을까요?
이거 맞는데 이렇게 푸는 거?
아는데 저도 한번 해보고
뭐가 아닌데야.
어떻게 했다고? 아니, 어떻게 했다고 말해봐.
아, 아는데요. 아는데 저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1을 t로 해놓고 t를 sin x를 x로 취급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 그렇게 해서 푸는 방법이 있다고?
아, 그러니까 t sin x 플러스 b로
그것도 똑같지 뭐. 그러니까 네가 지금 하는 건 얘가 t에 여기 x가 된다고?
sin x.
네.
이거잖아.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어차피 변수 x가 마이너스 1에서부터 1까지 범위를 가질 거 아니야? 그럼 여기도 1 집어넣는 건 아까 그거랑 똑같은 얘기죠.
똑같겠네요, 그럼.
네, 똑같죠, 당연히. 됐어요?
다음은 14번.
네, 어우, 좋다, 강민아.
13문제 맞았어요.
누가?
저요.
어떻게?
14번 내가 질문인데?
맞았어요.
<laughs>
14번 내 문제를 보지 않았지만.
오, 100원 잘했어. 100원 잘했어. 칭찬.
오, 야, 14번은 맞을 수도 있겠는데? 100원? 100원 어떻게 했지?
유리함수.
그렇지.
오!
아, 유리함수.
됐어요?
이거 저 C로 나눴어요.
네. X가 어디냐? X의 범위가 나와 있잖아.
X를 C로.
네.
위 C로 나눠요. 위아래로, 그쵸?
네.
그럼 T의 범위가 나오죠?
네.
그러면 우리가 T의 범위, X의 정의역이 주어진 상태에서는 T의 값 하시면 되잖아요. 그죠?
제가 유리함수에 약해가지고.
하하.
이거 증가요, 증가.
웃기는 짬뽕이시네. 얘는 지금 내가 T로 나누면 2-T에다가, 그치?
<laughs>
3 플러스 2 2t요.
3 플러스 2t죠?
와, 저 할만하다.
됐어요?
네.
T의 범위는 뭐에서부터 뭐까지니?
마이너스 1에서 1이요.
왜?
에? 마이너스 1보다 뭔 소리야?
아, 죄송해요. X 범위가 있구나.
와.
죽을래?
<laughs>
야, 씨.
그리고 애초에 마이너스 1부터 1까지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가 어떻게 있어?
그리고 이건 탄젠트야. 이건 탄젠트야, 새끼야.
네.
탄젠트 0은 100원.
0, 0.
그래.
0에서 1이요.
여기서 t는 0에서부터 1까지네.
죄송해요.
됐죠? 그러면 점근선은, 자, 진영아.
네.
여기서 점근선은 x가 뭐, y가 뭘까요?
점근선이요?
네.
응.
점근선 2파이.
아니,
아니.
아니, 뭐예요?
유리함수.
아니, 탄젠트 말고 유리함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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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고민 중.
저 말하자면 T에 관한 거예요. 유리함수.
어쩌라는 거야?
잘나셨어, 이씨.
아니, 저 아니, 나도 저
야, 100원 놔도 지금 100원 오랜만에 맞힌 문제인데.
오랜만에?
그래가지고, 자, 이건 유리함수잖아요. 이 친구의 점근선은
두둥 두 두둥.
저요.
이거 눈으로 풀 수 있어야 되잖아, 그치?
정답이요?
내 점근선 빨리 구하는 방법 알려줬잖아. 예쁘게 안 만들어도.
네.
예.
그게 뭐예요?
이마이.
네, 2랑 마이너스 2죠? 네. x는 2, 마이너스 2, 0 집어넣으면 뭘 지나냐?
2분의 3이요.
2분의 3. 그러면 여기를 지나는 거지?
쌤, 진영이 설명해줘요.
네.
네, 증가요, 증가.
이렇게 그래프 그리는 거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네.
이렇게?
증가스.
에?
어디, 어디, 어디.
이렇게지?
어허, 정근을
네네네.
쌤, 진영이 지금
수.
여기 0하고 1.
어리둥절한 표정 안 보이세요, 진영이?
뭐 여기 1 집어넣으면 최대값, 최소값.
1 1 1 1.
쌤, 진영이 어리둥절한 표정 안 보이세요?
안 보이네.
진영아, 점근선 어떻게, 너 지금 수학하에서 점근선 어떻게 배워왔어?
네.
<laughs>
자, 쉬운 걸로 가보자. X 플러스 1분의 2x 플러스 3. 자, 이거 점근선 어떻게 구하냐?
아, 그거지.
당황.
유가 배웠던 유리함수에서 점근선이라는 거 배웠니 혹시?
이거 다 마이니?
점근선이라는 거 배웠니? 유리함수 배웠니?
안 배웠을 수도 없는데.
네.
유리함수 어떻게 배웠니?
기억 안 난다.
네.
유리함수를 아마 이렇게 배웠을 거예요, 그죠? X 플러스 1분의 2에 x 플러스 1 해주면 2x 플러스 2니까 1 해주면 된다. 그럼 얘는 2 플러스 x 플러스 1분의 1이다. 이렇게 배웠을 거예요.
나는 왜 저거 기억 안 나지?
이거 안 했어. 난 너네한테 이 설명 안 해. 이렇게 수업 안 했어.
전 들었어요.
아.
니네한테 이렇게 수업 안 했어. 너네한테 이렇게 했을 때는 유리식이 약분될 때 이렇게 될 수 있다라고 한번 보여준 것밖에 없을 거야.
네.
근데 이것도 어떻게 하면 되지 않아? 어떻게 하면?
나 이거
그냥 이걸로 정근선, 이걸로 원래 정석적으로는 이렇게 구해. 기본적인 정석 애들은 이렇게 구하고요. 우리는 빠르게 푸는 방법 배웠잖아, 그치?
쌤이 알려주셨어.
분모를 0으로 만드는 꼴 얼마야 x가? 마이너스 1. 그럼 점근선 x 마이너스 1이 절대 안 돼. 분모가 0 되면 안 되니까, 그치?
그리고 X의 개수
네. 그럼 얘 x의 계수, 얘가 y의 점근선이야. 2 이렇게 구해요.
1분의 2.
자, 이것도 보면 x가 마이너스 1이 절대 안 되니까, 그치? 그럼 2에다가 뭐가 더하거나 빼지거나 무조건 되는 거잖아, 그치? 맞아. 그래서 얘가 2는 절대 안 되기 때문에 y는 2는 절대 안 되고요. x 마이너스 1이 절대 안 돼요. 등에 뭐 유리함수 설명이 있었는데 유리함수를 우리가 지금 중점적으로 하는 건 아니니까 이렇게 점근선 정도까지만 구하실 수 있으면 됩니다. 됐나요? 자, 그런 다음에 이거 그래프 그려주면 x에 0 집어넣고 y에 0 집어넣으면 이놈의 값이 3이니까 x는 마이너스 1, y는 2라는 점근선을 그려서 삼진하게 이렇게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네요.
오!
됐습니까? 네. 네, 그래도 수학 상하는 너네한테 좀 잘 해줬는데.
저 수학 3 잘했잖아요.
저는 쌤 처음 만났을 때가 수상 수학이었어요.
근데 15번 이거 그래프를 갖고 찾는 거 아니야?
맞습니다.
그래서
15번 저번에 같이 했었던 문제 아닌가?
아, 그래?
미안해. 내가 몰라가지고 상식
하하하. 뭐 오늘 100원 잘하니까 내가 15분 해준다.
아, 쌤 멋지다.
와, 원더풀.
자, 15번.
그게 아니라 그래프는 그렸거든요.
강민아 이거 답 나왔냐?
네, 나왔어요.
마이너스 2다 마이너스 2.
2분의 3하고.
네, 나왔어요.
나 맞았다.
자, 15번 볼게요. 15번 x가 0에서부터 3파이네요. 그죠?
네.
네.
그랬어요.
자, 얘는 1이라는 직선을 내가 쭉 그려가지고, 야, 씨. 야, 내가 이거 4 and sin 3x 플러스
이거 퇴근 문제인데요?
어떤 쌤 이제 빨리 해줘.
4파이는 1 요놈이었잖아, 그치? 맞냐?
네네.
그럼 내가 이렇게 뒤에 복잡하면 어떻게 하든.
아, 치환.
네. 그럼 내가 이걸 4 sin t라는 걸로 치환했죠.
사인.
그럼 t의 범위가 바뀌어요. 100원. 그죠?
잠시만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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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범위 빨리 구해 새끼야.
빨리!
아!
오, 유행.
나머지는 지랄하지 말고. 자, t의 범위 빨리 어떻게 돼 100원.
4분의 파이에서 4분의 37.
오케이. 그 4분의 파이에서. 그렇지.
오, 깜짝 놀랐잖아.
4분의 37 파이야.
파이 빼먹었어요?
됐습니까?
네.
자, 그럼 이거 그래프 그리면 되죠?
네.
네. 그래프 내가 그리는데 원래 4분의 31은 몇 점 얼마나냐?
아이고, 내가 잘못.
10보다는 조금 작지?
네.
근데 9보다는 크지?
네.
맞아? 그럼 내가 0에서 시작하면 2,
잘못 그렸다.
아,
4, 6,
4, 6 이렇게 쉽긴 해.
8, 아, 6이구나.
8, 10 이렇게 봐.
9.
됐냐?
네.
네.
10, 아니.
근데 어디서부터 그릴 거야? 4분의 파이에서부터 그릴 거야, 새끼야.
넵.
사인 4분의 파이는 얼마야?
45도니까 2분의 1 루트 2요.
어, 맞지.
어, 그치. 2분의 루트 2지? 오케이.
귀찬.
그러면 여기가 2분의 루트 2.
네.
자, 이만큼서부터 그리는 거야, 그래프를. 그치?
네.
얘가 쭉쭉쭉 와가지고 4분의 37이면 8, 어디가 8이냐? 8.
네, 거기.
여기가 10이지?
네.
여기가 9지?
네.
9보다는 조금 큰 여기잖아.
4, 9보다 4분의 1 파이가 작습니다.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
그러니까 아무튼 새끼야, 여기까지만 그리잖아, 그래프를.
네.
そう ですね.
왜 내가 이걸 아무튼이라고 하느냐면 1이랑만 넣으면 찾을 거니까. 됐냐?
아.
그러면 1은 어디 있어? 이거보다 높이 있냐, 밑에 있냐? 밑에 있지?
위에 있지 않아?
위에 있죠. 1이 최대값이잖아요, 쌤.
어, 그래. 미안. 아니지.
아, 4니까 아니지.
4니까.
아.
4니까. 여기가 4야, 지금.
깜짝이야. 깜짝이야.
여기가 4야. 그치? 그럼 2분의 루트 2보다 어디 있냐?
4분의 1.
더 밑에 위에 있지?
쌤, 그럼 애초에 2분의 루트 2도 아니잖아요. 쌤, 근데 2분의 루트 2도 아니잖아요, 그럼?
뭐가?
뭔 소리야?
4분의
4 곱해야 되잖아.
맞잖아.
파이.
맞잖아.
4분의 파이가 45도야.
4 곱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아니지. 4 곱하면 아니지.
2루트 2잖아, 병신들아.
2루트 2지.
아! 아!
야, 영상 찍고 있어.
됐어? 자, 그러면 내가 이 1이라는 놈이랑 쭉쭉쭉 끄면 되잖아.
아래, 아래. 네.
네, 1이라는 놈에 쭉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9개요, 9개.
개수는 9개가 맞는 거죠.
저 잘못 그렸어.
근데 여기서 뭘 구하라고 했으면 x 값을 구하라고 했으면 다시 이놈에 되는 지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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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점,
어? 그런 문제 하나 있지 않았어요?
있었어.
지점.
더해서 하는 거.
그거
근데 이거는 이제 이렇게 하나를 하나씩 구하기 힘드니까 뭐 요놈의 값, 요놈의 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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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으로 지랄하겠죠?
더해서
근데 마지막에 안 배웠어. 그느드 중에서.
그렇지. 기니디에서 아까 그때 뭐 하는 그거 있었잖아요.
네.
네.
3, 여기 앞에 있어요, 바로.
여기 3번인가?
여기 3번, 2번, 2번, 2번.
아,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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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그래.
2번에 니은.
이런 식으로 좀 같이 문제 풀 때 무슨 얘기가 나오면 아 우리 그때 그거 했던 거 기억난다 이런 식으로 돼야 대화가 된다고.
대가리 쓰자 얘들아. 대화가 돼야지 얘들아.
아, 저는 이거 치아 안 하고 그냥 풀었어요.
응, 닥쳐.
어쩌라고.
야, 엄청 힘들 텐데 그거는.
쌤, 근데 27분인데? 7시?
어쩌라고.
아, 어쩌라고.
아, 그냥 하면 되잖아.
야, 그만.
16번 질문이니?
이게 멋있다.
아니야.
아니, 맞았어요.
저요.
16번.
아, 저
저 질문인데.
자, 16번.
16번.
저 맞았습니다.
시험권 가자.
16번 볼게.
네.
아니, 질문 아니에요. 질문 아니에요. 아니, 풀 수 있겠어요.
No.
<laughs>
탄젠트 뭐야?
아니, 잠깐만요.
X
X는 sin
한 번 뱉은 말은 돌이킬 수 없어.
진짜.
아, 조용히 해.
2x야.
그래프 그려봐요.
그러면 야, 이 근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교점을 찾으면 되잖아.
그러니까 그 지금 생각났어요.
아, 그래? 아, 안 해도 돼.
뭐지? 네.
<laughs> 아니
넘어갑니다.
18번.
네.
그럼 그네하고 파이 아닌가?
18번 그냥 해버려 그냥.
18번이 저예요.
아, 18번 안 돼. 18번 지금 할 수 없어.
19번.
아, 지금 할 수 없어.
아니, 이거 쉬워요.
18번 안 돼. 지금 할 수 없어.
19번 가자. 19번.
20번!
19번.
19번.
아니.
자, 18번
19번.
19번 볼게요.
예.
네. 19번 어떻게 할까?
저 이거 그래프.
그래프 그려요.
띠로리 그래프 그려.
1보다 작은 거요.
띠로리는 왜 넣으신 거예요?
띠로리 힘들 것 같아서. 탄젠트 그래프랑, 그쵸?
쉬워요.
그 다음에 절대값 코사인 x의 그래프를 그리죠.
네.
네.
네, 그럼 만족한 애들을 찾아야 돼요. 그죠?
네, 제가 시간 없으니까 불러드릴게요.
자, 19번을 보면 네, 탄젠트의 그래프를 쭉쭉쭉 그릴 거야. 그치?
네. 1보다 작은 거.
어디서부터?
0부터 파이까지.
0에서부터 2까지.
네.
그치? 그러면 내가 1보다 작은 애들을 그릴 거니까 1이라는 게 결국 4분의 파이야. 그치?
네.
요렇게 그려요.
네.
여기가 4분의 파이.
그럼 4분의 5파이 되겠네요.
그치? 그 다음에 이 탄젠트는 주기가 얼마야?
파이!
파이죠?
예.
맞아요. 그럼 다시 0 되는 지점 여기는 얼마겠어?
4분의 5파이.
파이겠죠?
네?
4분의 5 파이 아니에요?
아.
4분의 5, 아, 0 되는 지점.
0 되는 지점.
아니야.
그것도 구해야 될 거 아니야.
아, 진짜.
아씨.
대가리 굴려!
<laughs> 그럼 여기 일단 점근선을 여기 2분의 파이라고 두면,
근데 0 되는 지점.
네.
네네.
맞아요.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파이.
파이가 될 거고요.
예.
뭐야, 안 보이는데 저.
여기가 뭐가 되는 거예요?
보지 마.
2분의 3파이가 되는 거죠?
네.
네. 그 다음에 여기가 뭐가 된다? 2파이가 될 거고.
2파이.
그럼 내 그래프 그리면 1보다 작은 놈의 그래프를 그리는 거니까요.
거기까지.
여기 이렇게 다 될 거고. 맞아요.
네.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렇게만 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 이 글씨 써.
맞아?
네.
여기 이놈이 얼마야?
걔요 4분의 5파이입니다.
그렇지. 얘가 4분의 5파이지.
네, 저거.
됐어? 자, 그럼 여기서 만족하는 범위를 내가 잘라서 그린다면 여기서부터 4분의 파이. 맞아? And 2분의 파이보다는 크고 4분의 5파이보다는 작다.
네.
와, 이거 풀어본 적 있는 것 같은데.
맞아요. 얘는 4분의 5파이, 아니지.
2분의 3파이요.
2분의 3파이보다는 크고 2파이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범위를 잘라주고요.
아,
작다요.
작다야? 등호 안 들어가니? 작다. 등호 안 들어가고요. 됐니?
네.
네.
그 다음에 내 코사인 절대값 그래프 그릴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죠?
네.
맞아요. 그럼 절대값 코사인 x 그래프를 그려.
네.
2분의 1보다 작고
뭐야?
2분의 1이요.
이거야?
네.
그러면 절대값 코사인 x 그래프 분수?
살짝 분수같이 나오던데 이거.
아니야.
네.
분수로 나오지 당연히.
이렇게야.
네.
네.
2파이가 여기니까, 그치?
네.
맞아요. 그럼 내가 얘를 뒤집어 올려, 이씨.
올려야 되는
그럼 어떻게 돼? 얘가 이렇게 돼요, 그죠?
이렇게 되는데 지워야 돼요. 네.
근데 2분의 1보다 어때야 돼?
작아야 돼요.
작거나 작아야 되는 거지?
작아야 돼.
여기 2분의 1이야.
분수.
자, 2분의 1이지? 그러면 어떻게 돼?
3분의 파이,
요렇게, 요렇게, and 요렇게, 요렇게.
네. 3분의 파이예요, 저희가.
3분의 파이, 3분의 2파이, 3분의 4파이.
여기가 3분의 파이야.
네.
네.
그럼 여기가 2분의 파이니까
3분의 2파이, 3분의 파이, 3분의
3분의 2 파이요.
3분의 파, 뭐 이렇게.
2파이, 3분의 4파이, 3분의 5파이.
네네.
네, 이렇게 되는 거지.
아, 아닌가?
3분의 5 파이 맞을 거야.
몰라.
2분의 3 파이잖아, 저희.
아무튼 거기서부터 거기까지, 거기서부터 거기까지잖아.
네.
그러면 두 개 만족 안 하는 부분에 답을 찾아주면 돼요.
아,
쌤, 코사인 x가 2분의 1보다 작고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다고 해서 구해도 돼요?
코사인, 네.
그럼 답은 4번이죠.
상관없어요.
3번이요.
아니 어차피 똑같아. 이거를 아무거나 올려버리는 거야.
똑같은 얘기. 맞아, 맞아.
갑시다.
자, 여기까지.
밥 먹으러 갑시다.
밥 먹으러 go go!
야, 건아.
맞아, 3.